할렐루야. 삼월 사일 월요일 원포인트 큐티 가운데 오신 여러분들을 주님의 이름으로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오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말씀은 사도행전 칠 장 삼십구 절에서 오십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사도행전 칠 장 삼십구 절에서 오십 절까지의 말씀 다 같이 한 목소리로 읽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조상들이 모세에게 복종하지 아니하고자 하여 거절하며 그 마음이 도리어 애굽으로 향하여 아론더러 이르되 우리를 인도할 신들을 우리를 위하여 만들라. 애굽 땅에서 우리를 인도하던 이 모세는 어떻게 되었는지 알지 못하노라 하고, 그때에 그들이 송아지를 만들어 그 우상 앞에 제사하며 자기 손으로 만든 것을 기뻐하더니 하나님이 외면하사 그들을 그 하늘의 군대 섬기는 일에 버려두셨으니 이는 선지자의 책에 기록된 바 이스라엘의 집이여 너희가 광야에서 사십 년간 희생과 제물을 내게 드린 일이 있었느냐. 몰록의 장막과 신 레판의 별을 받아들임이었으며 이것은 너희가 절하고자 하여 만든 형상이로다. 내가 너희를 바벨론 밖으로 옮기리라 함과 같으니라. 광야에서 우리 조상들에게 증거의 장막이 있었으니 이것은 모세에게 말씀하신 이가 명하사 그가 본 그 양식대로 만들게 하신 것이라. 우리 조상들이 그것을 받아 하나님이 그들 앞에서 쫓아내신 이방인의 땅을 점령할 때에 여호수아와 함께 가지고 들어가서 다윗 때까지 이르니라. 다윗이 하나님 앞에서 은혜를 받아 야곱의 집을 위하여 하나님의 처소를 준비하게 하여 달라고 하더니 솔로몬이 그를 위하여 집을 지었느니라. 그러나 지극히 높으신 이는 손으로 지은 곳에 계시지 아니하시나니 선지자가 말한 바 주께서 이르시되 하늘은 나의 보좌요 땅은 나의 발등상이니 너희가 나를 위하여 무슨 집을 짓겠으며 나의 안식할 처소가 어디냐. 이 모든 것이 다 내 손으로 지은 것이 아니냐 함과 같으니라. 아멘. 이 시간 하나님께 합당한 예배를 드리려면 이란 제목으로 담임 목사님께서 큐티 인도해 주시겠습니다.
할렐루야. 자, 오늘 삼월 사일입니다. 아, 우리가 삼월에 또 첫 월요일을 우리가 맞이하면서 아, 여러분 사도행전을 또 이어서 사도행전, 창세기 이렇게 신구약의 균형 있게 보고 있죠. 삼십구 절에서 오십 절 말씀에 오늘 이 스데반의 지금 이 설교를 지금 우리가 목도하고 있어요. 여기서 우리는 매우 중요한 몇 가지 가르침을 또 우리는 배우게 됩니다. 오늘 삼십칠 절에 성경은 이렇게 시작하죠. 이스라엘 자손에 대하여 하나님이 너희 형제 가운데 나와 같은 선지자를 세우리라 하던 자가 곧 모세니라. 나와 같은 선지자라고 할 때 지금 이 나와 같은 선지자는 곧 예수님을 대행한 바로 예수님 자신을 가리킵니다. 구약의 율법은 예수님을 예표한 거예요. 율법의 모든 원리와 내용은 예수 그리스도에 관한 겁니다.
결국 예수님이 오셔서 새 계명으로 다시 재해석을 할 때 하나님 사랑, 이웃 사랑으로 말씀하지 않았어요? 결국 이 율법의 최종적인 완성자로서의 그리스도, 또 율법의 예수 그리스도의 모형으로서의 율법, 모세는 예수 그리스도의 그림자요 모형이요, 모세의 실체는 예수 그리스도. 그래서 유일한 선지자는 곧 예수 그리스도 한 분으로서 완성되는 거예요. 수많은 선지자들이 하나님을 대번하지만 예수님은 말씀이 육신이 되어서 우리 가운데 거하신이죠. 그 예수님의 일대기와 예수님의 내용과 예수님 자신의 말씀이죠. 요한복음 오 장 삼십구 절 말씀처럼 너희가 성경에서 영생을 얻는 줄 알고 성경을 상고하거니와 이 성경은 곧 내게 대하여 증거한 것이다 라는 말씀을 통해서 모세의 모든 얘기가 예수님 자신의 얘기임을 스스로 분명히 증거하고 계셨죠. 자, 그런 가운데서 오늘 삼십팔 절에 중요한 메시지가 던져집니다. 그것은 뭔가 하면 시내산에서 말하던 그 천사와 우리 조상들과 함께 광야 교회에 있었다. 모세가 예수님을 비유했다면 광야의 모든 행렬은 그야말로 광야의 교회였다라는 신약적 표현을 씁니다. 여러분 놀랍지 않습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이 교회라는 개념을 알았을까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 애굽에서 그들을 불러낸 이후에 새로운 삶의 지평을 열어주신 그 삶은 광야에 있는 교회였다. 우리가 세상에서 불림받은 교회였다. 교회는 불림받은 사람들의 모임이에요. 그래서 우리 공동체 안에 교회라고 할 때 세상에서 죄에서 어둠 가운데서 사망의 행렬 가운데서 불림받아서 오늘 새로운 생명의 주 안으로 한 몸으로 불림받아 한 형제 되었다. 한 피 받아 한 몸 받아 한 형제 되었다. 바로 그 교회라고 본 거예요. 그래서 그 구약의 모든 광야 행전은 그야말로 교회 행전입니다. 사도행전이 바로 교회 행전이듯이 구약의 광야 행전이 교회 행전인 거예요. 광야에서 죽고 원망하고 멸망당한 것은 할례를 행한 하나님의 손길이었음을 우리는 알 수 있어요. 그래서 또 살아있는 말씀을 받아 우리에게 주던 자가 이 사람이라. 그러면 광야 교회의 말씀의 통로가 누구였습니까? 모세였죠. 자, 오늘 신약교회의 말씀이신 분이 누구십니까? 예수 그리스도이시죠. 바로 그 모습이 모형적으로 이렇게 펼쳐진 것이 지금 우리는 실체를 지금 보고 있는 겁니다. 그러나 이제 구약 성도들을 당대 유대인들이나 뭐 산헤드린 공의회 회원들이나 아, 그 다음에 또 뭐 랍비들이나 그리고 또 바리새인 사두개파들 다 이거 인정하지 못했죠. 구약 종교 안에 갇혀 있죠. 하나님을 믿었지 예수님 믿은 게 아닙니다.
구약이 가르치는 그, 그 모세는 예수님인데도 불구하고 깨닫는 눈과 귀가 없는 거죠. 그래서 여기 우리 조상들이 모세에게 복종하지 아니하고자 하여 거절하여 그 마음이 도리어 애굽으로 향하여 아론더러 이르되 우리를 인도할 신들을 우리를 위하여 만들라. 애굽 땅에서 우리를 인도하던 이 모세는 어떻게 되었는지 알지 못하노라 하고 사십 일 하나님 말씀 받으러 올라갔을 때 백성들이 지도자가 없는 틈을 타서 아론을 이제 압박을 해서 금송아지 만들어서 돌아가자, 이것이 우리를 애굽에서 이끌어낸 신이다 했던 유명한 여러분 반역 사건을 아시죠? 자, 그 얘기를 하는 겁니다. 인간은 그렇게 하나님의 구원 역사에 동참하면서 나갈 때 확신하지 못한다. 광야의 모든 바람과 광야의 황량한 땅 앞에서 좌절하고 의심하고 불안해한다. 믿음의 길이 여러분 눈으로 보이듯이 한 해 한 해 돈이 더 많이 들어오고 그 다음에 또 자녀가 잘 되고 교회만 다니면 이 땅에서 승진도 하고 자녀들도 건강 더해지고 이런 모습으로만 나타나는 게 결코 아니거든요. 그래서 나를 믿는 자는 실족하지 말라고 말씀하는 겁니다. 나를 따르는 자는 낭망하지 말라고 말하는 겁니다. 신앙생활의 제일 공적이 뭔지 아세요? 낭망이에요. 왜요? 낭망할 사건이 많기 때문이에요. 그럼에도 믿음은 낭망을 뚫는 게 믿음이에요. 믿음은 현실을 보는 것이, 보고 따라가는 건 결코 믿음이 아닙니다. 여러분, 더 좋은 땅, 소알 땅을 선택하는 것이 결코 믿음이 아니에요. 황량한 황무지를 보면서 하나님을 의뢰하고 나가는 아브라함의 길이 믿음인 거예요. 그 믿음의 길을 우리는 본질적으로 의심하고 오해하면 끊임없이 우리는 낭망에 맞닥뜨리게 되죠. 자, 오늘 여기 그러면서 사십 절에 이제 모세의 형 아론을 앞장세워서 우리를 인도할 신들을 우리라 만들라. 아, 자, 모세는 어떻게 되는지 알지 못하노라. 아니, 사십 일 동안 음성 들으러 가는데 뭘 어떻게 돼요? 그럴 때 사십일 절에 그때에 그들이 송아지를 만들어 우상 앞에 제사하며 자기 손으로 만든 것을 기뻐하더니 하나님이 외면하사. 자, 하나님을 향합니까? 누가 외면한 겁니까? 백성들이 외면한 거예요. 백성들이 유턴한 거예요. 우리가 지성소로 향하여 가는 길, 하나님께 얼굴을 뵈러 가는 길, 여러분 브니엘의 하나님을 만나기 위해서 수군이는 길, 거기에는 하나님은 나타나게 돼 있어요. 내 자녀잖아요. 내 백성이잖아요. 하나님 나라의 하나님의 큰 프로젝트에 동원된 백성이잖아요. 왜 하나님이 외면하겠어요? 그런데 이들이 스스로 등을 돌렸다 이 말입니다. 그래서 이것은 사실은 하나님의 외면이 아니라 오늘 백성들의 외면이에요. 그들을 그 하늘의 군대 섬기는 일에 버려두셨으니 이는 선지자의 책에 기록된 바 이스라엘의 집이여 너희가 광야에서 사십 년간 희생과 제물을 내게 드린 이 있었느냐? 몰록의 장막과 신 레판의 배를 받들었음이요 이것은 너희가 절하고자 하여 만든 형상이로다. 내가 너희를 바벨론 밖으로 옮기리라.
함과 같으니라. 결국 너희의 선택은 너희의 주신을 따라서 너희가 저주의 맛을 보고 지옥의 맛을 보고 형극의 맛을 보게 될 것이다. 그건 자기가 얻은 자기 선택의 열매입니다. 우리는 갈라디아 말씀에 심는 대로 거둔다는 말을 결코 여러분 간과해서는 안 돼요. 죄의 고통은 나의 선택으로 인한 결론이에요. 지옥의 형벌도 나의 선택으로 인한 저주예요. 그러므로 여기 보세요. 사십사 절에 광야에서 우리 조상들에게 증거의 장막이 있었으니 이것은 모세에게 말씀하신 이가 명하사 그가 본 양식대로 만들게 하신 것이라. 자, 하나님이 광야를 우리가 불러낸 이유는 바로가 우연찮게 그 말을 대언했잖아요. 너희가 광야로 나가서 제사를 하려 하느냐? 라고. 예, 우리가 제사하려고 합니다. 정말 그것은 빈말이 아니고 진정한 예배자, 하나님과 영통하는 자로 만들기 위해서. 그런데 하나님은 그것을 위해서 집을 만드셨다 이겁니다. 그게 바로 성막이죠. 자, 성소뜰을 통하여, 성막을 통하여 지성소로 들어가 하나님의 집을 만들게 한 그 양식대로 만들게 하신 것. 그래서 여기 보세요. 사십사 절 말씀처럼 이 광야의 그 양식대로 만들었다는 것은 매우 중요한 하나님의 집이에요. 여러분, 이, 이 땅에서 하나님의 집을 발견한 적이 있어요? 없어요. 하나님은 한 곳에서 그 성막으로, 그 성막을 그대로 이동시켜서 아브라함이 모리아산에서 이삭을 바쳤던 자리에서 성전을 건설하게 함으로 하나님의 집이 이 땅에 있는 겁니다. 하나님의 집은 하나님이 거하는 집이에요. 하나님이 이 땅에 와서 우리와 함께하는 집입니다. 그 성전이 뭐였습니까? 바로 말씀이 육신이 되어서 우리 가운데 거하신 예수 그리스도를 가리키는 거죠. 자, 그렇게 양식대로 만들게 한 건데 사십오 절 보세요. 우리 조상들이 그것을 받아 하나님이 그들 앞에서 쫓아내신 이방인의 땅을 점령할 때에 여호수아와 함께 가지고 들어가서 다윗 때까지 이르니라. 다윗이 하나님 앞에서 은혜를 받아 야곱의 집을 위하여 하나님의 처소를 준비하게 하여 달라고 하더니 솔로몬이 그를 위하여 집을 지었느니라. 그래서 하나님 왕국의 시작은 성전 건축으로부터 시작하고 성전에서 예배를 드림으로써 완성되는 겁니다. 근데 예배가 죽으면 집에서만 계시는 분이 아니잖아요. 하나님은 하늘과 내 발등상에 천만에 계신데 집에서 예배 없는 인생들, 그 집은 하나님 만나는 유일한 인간의 회막의 장소요, 만남의 장소인데, 여러분, 그 성전이 뭡니까? 예수 그리스도입니다. 그 성전이 뭡니까? 저와 여러분입니다. 예배가 오늘도 죽었으면 하나님과 관계가 막힌 엄청난 재앙인 거예요. 예배가 뚫려야만 우리 존재 이유가 있습니다. 하나님, 광야에서 가르쳐준 성막의 원리, 하나님 만나는 길, 하나님 새롭고 산 길, 이 아침에도 들어가서 주님과 대화하며 동행하며 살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